두정엽 왼쪽에 큰 종양이 발생한 환자. 이에 따라 오른쪽 팔다리의 감각이 저하되고 경련이 나타났다. 종양에 접근하기 쉽도록 엎드린 자세를 취하게 한 후 내비게이션을 통해 먼저 종양의 정확한 위치와 크기를 파악한다. 이후 U자 모양으로 피부를 절개해 노출된 두개골에 세 개의 구멍을 뚫어 머리뼈를 잘라낸다. 그리고 뇌를 감싸고 있는 경막을 연 후 종양으로 접근한다. 수술 전 환자는 파이브 알라라는 형광 유도 물질을 미리 복용했는데 악성 종양에만 붉게 염색돼 시각적으로 확인하며 종양을 절제할 수 있다. 운동신경 중추에 전기 자극을 주어 신경회로가 잘 유지되는지 반응을 살피며 수술을 진행한다. 종양을 제거하고 부분적으로 초음파 절삭기를 사용해 정상 조직 손상은 최대한 줄이면서 절제한다. 이후 경막과 두개골을 차례로 덮고 절개 부위를 봉합하면 수술은 끝난다.